이거 먹으면 그나마 좀 나아요. 짠! 이게 원래 제 게 아니고 가리봉리가 저한테 먹으라고 하셨거든요. 그래서 제 맘대로 열어보려고요. 진짜 좋아. 아, 선물이 포장이 과하네. 빨리 뜯어볼게요. 이걸 다 먹으면 1014칼로리. 얼마나 맛있겠어요 이게. 그죠? 칼로리 높으면 다 맛있거든. 좋아 좋아. 이런 게 다 있어요. 막 다크 초콜릿. 제일 끌리는 건 지금 이거 다크 초콜릿 오렌지 flavor. 그다음 크리스피 이거 좋아요. 밀크 초콜릿도 물론 좋고. 근데 하나에 이게 520칼로리라 다 먹진 못하겠고 조금만 맛보겠습니다. 짠! 선물.
어떡하지? 만지면 되지.
들어본 것 같아요. 나 통통한 감자튀김 너무 좋아해. 뭐라고 이게? Black tea? 메이플 마롱. 이거 밤. 뭐 나왔어요? 피그.
이렇게 고른다고?
<laughs> 피그를 먹겠습니다. 짠. 목 말랐어요?
진짜.
많이 마셨네?
아니면 여기다 그냥 풀을까?
편한 대로? 머리가 나 엉망이죠. 딱 어중간한 거지존이야.
근데 이 길이 잘 어울리는데? 아, 왜 나 얘기하잖아.
잘 어울려요? 나 지금
아, 이 길이 괜찮아요. 지금 길이 딱 괜찮은 것 같아요.
괜찮구나.
아니 요새 브이로그 얼굴이 자주 나오더라고.
요새 말도 하잖아요.
그니까요.
나 봤어요? 아크네?
아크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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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어요.
아크네 머플러를.
언박싱 막 다 뜯어놓은 거예요.
<laughs> 그걸 원래 친구한테 프로 유튜버 놀이를 하겠다고.
아,
근데 되게 그 냄새 난다. 숯불구이, 마포 숯불구이. 돼지 껍데기랑 다 구워 먹은 냄새. 진짜 맛있는 냄새.
뭔가 잘못하면 냄새 엄청 나. 아니 여기 왜 이렇게 토독토독해? 자, 그럼 먹어볼게요.
울 때.
이런 거 해줘야 된다.
맛있어?
이게 내 뚜껑 소린지.
<laughs> 어금니 빠지는 거 아니야?
뭐가 엄청 많네. 먹어봐요, 빨리.
그치. 성대 씹는 거 아니야, 지금? 짠! 또 쏟아지겠다. 연출. 사랑. 호빵맨 짜게진 것 같아. 바닐라빈도 들었네.
뭐가 바닐라였어?
남기면 싸간다더니 다 먹. 하지만 밴 찢어질 것 같다.